중국말로 세뱃돈이죠. 홍빠오 연산팔동 한양아파트 인근 중식집입니다. 메뉴 가격이고요. 주문 즉시 반죽면 내리고 팔팔팔 끓는 물에 입수. 중식은 불의 요리입니다. 싱싱한 야채 해물 센 불에 벌거이 짬뽕 고춧가루 양념 둘러서 닭국물 베이스 육수 붓고 펄펄 끓여줍니다. 벌거이 완성! 팔천오백 원짜리 짬뽕입니다. 색깔 너무 화려합니다. 해물도 많고 청경채, 야채 등 살아있는 듯 잘 볶은 상태에서 얼큰 부드러운 감칠맛의 짬뽕, 면발도 지대로 오네요. 해피가이 하사장은요, 중식의 꽃은 짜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. 육천오백 원짜리 짜장면입니다. 잘 볶은 춘장에 자극적이지 않고 감칠맛 어린 살짝 꾸덕한 짜장소스, 면발에 잘 묻어나서 착착 감깁니다. 면발 좋고 탱글탱글. 홍빠오에 탕수육도 빠질 수 없죠. 암태지 등심살 튀김옷을 적당히 입혀 튀겨낸 탕수육 예술이네요. 겉바속촉 그 자체고요. 요거 요거 탕수육 소스 정말 맛있다. 하사장 면치기 시작. 좋다 좋아.